지난 사월에 심은 왕제피, 오늘 구월 육일 뭐 세 가지 신초가 약 한 일 미터 정도 자랐습니다. 나무 세력이 엄청나게 뻗었습니다. 뭐 심고 나서 별로 거름한 것도 아니고 토질이 뭐 크게 나쁘고 자실고 할 것도 없이 뭐 크게 나쁠 것도 없고 크게 좋을 것도 없는 평범한 토양이고 한데 이 지금 엄청나게 세력이 좋습니다. 그 이런 정도면은 이거 뭐 내년부터 바로 이 가지에 열매가 제법 붙는다 생각하면은 많이 딸 수도 있겠습니다. 이거 지금 샘플로 집, 집 주변에 가까이 심어 놓고 관찰하는 나무인데 팔월까지는 별로 크는 줄 모르겠더니 팔월 이후 비 많이 오고 하더니 막 엄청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도 새순이 막 쫙쫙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거의 뭐 세 가지에 거의 가시도 없고 뭐 새순이 끝순 세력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도 뭐 계속 나가고 있는 중이고, 여기는 가지 끝에 이제 가시가 하나씩 발생되는데 가지가 뭐 많지도 않고, 이게 제가 약 이천 주 심은 제피나무 중에서 올해 심은 첫 해에 가장 세력이 왕성한 나무 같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이렇게 자라주면은 올해가 첫 해인데 이 년차 내년 되면은 바로 여기에 송이가 못해도 한 열 송이 이상은 달릴 기라고 보고, 내년 한 해 더 키워서 삼 년차 딱 들어가면은 완전 우거지는 수준으로 키울 수 있겠습니다. 이 왕제피 상당히 기대됩니다. 이상입니다.